안녕하세요. 저는 틱톡과 아프리카티비를 같이 방송하는 비제이 꾀돌이라고 합니다. 먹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 먹는 방송을 찍게 됐는데 유튜브도 같이 업로드 하고 있는 일 인 크리에이터입니다. 원래 모델은 계속 하고 싶었는데 저보다 비율도 좋으시고 뭐 잘생긴 분들도 많이 있으셔서 무엇을 잘할까 고민하다가 먹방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꾀돌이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꾀돌이는, 꾀돌이라는 뜻은 제가 꾀가 많아서 꾀돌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어요. 항상 먹는 방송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컨텐츠를 기획 중입니다. 일단은 먹방의 컨셉에 맞춰서 대중들에게 먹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신선한 먹방 영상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직 비제이랑 크리에이터가 된 지 며칠 안 됐지만 끈기 있는 꾀돌이로 여러분께 항상 웃으면서 먹고 싶은 음식을 같이 먹는 예쁜 방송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팬들분이랑 같이 소통하고 이야기하는 꾀돌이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응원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